어디 한번 내려가 보자고. 게임이 얼마나 어렵나. 내려가 볼까요? 그러면 가자 가자. 오, 로블록스 최초로 내려가는 타워. 타워로 올라가기만 했지 내려가는 건 처음이라고. 뒤에 뭐야?
안녕하세요.
삼형제야? 아니 삼남매네. 세 명이 분신술 썼어. 나 따라가야지. 오케이, 내려가 봅시다. 아, 잠깐만. 근데 여기 타워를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타워 옆으로 쭉 뛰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한번 뛰어볼까요? 가보자고. 오케이! 아! 아, 죽네요. 아, 안돼. 역시 꼼수는 막아놨구만. 꼼수를 막아야죠. 저 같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오케이, 가보자고요. 쭉쭉쭉 내려가는 타워는 쉬울 것 같아. 저장. 이게 올라가는 건 타워는 어려워도 내려가는 건 쉬울 것 같아. 왜냐면 내려가는 타워는 내려가기만 하면 되잖아. 그냥. 오케이, 가자고요. 뭔가 좀 쉬운 것 같아요. 여기. 어? 오케이. 떨어질 뻔. 떨어졌네. 안녕. 여기는 무조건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슬인가봐. 그렇지만 무난히 점프를 해서 통과를 하죠. 와, 잠깐만요.
넌 못 지나간다.
아, 잠깐만. 아, 아니 너무 아픈데?
넌 못 지나간다.
오케이. 아, 너무 아픈데 하자마자 죽어버리기. 저기, 잠깐만요. 아, 봐주세요. 아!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만 지나면 돼. 나이스! 왼쪽, 오른쪽, 뭐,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제가 미리 게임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입니다. 뭐야. 아, 잠깐만요. 오케이. 이런 거는 뭐 쉽지. 잠깐만. 잠깐만요. 왜 이래, 이거. 이제 죽을 뻔했어. 오케이, 좋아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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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도도도독, 탁, 탁, 점프. 이쪽이야. 이쪽이라는데 진짜 이쪽일까? 이쪽이지 않을까? 오케이. 이쪽이라니까 한번 제작자를 믿고 가볼게요. 제작자님, 이쪽이라 하셨죠? 믿고 갑니다. 오케이, 이쪽이야! 아, 제작자님, 이쪽 아니잖아요. 오른쪽이야, 이쪽이 아니라. 오케이, 쭉쭉쭉쭉. 점프! 떨어지고. 점프, 점프! 무난하게 이런 공들은 점프, 여기 아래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 역시 다 막아놨어. 제작자, 잘 만들었어. 이게 투명해 보이지만 땅이 있단 말이야. 못 내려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방금 왜 죽은겨? 아, 여기 이 선을 그냥 넘어가면은 바로 죽나 보다. 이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선 밖을 가자마자 바로 죽는 것 같아요. 잘 따라가야 돼. 얘들아, 너네 잘 따라오고 있니? 잘하네. 게임 잘해. 이 친구들 나보다 고수야. 아야, 아파. 저장. 고수야, 이 친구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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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러분.
나와주세요. 오, 다 왔는데. 깨비, 깨비, 점프! 오케이, 나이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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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저장. 아니, 여기 이 타워는 얼마나 내려가야 되는 거야? 생각보다 엄청 깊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와서 죽을 뻔했다. 방심은 죽음의 어머니. 방심은 죽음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왼쪽 오른쪽이 길이 나와져 있나 본데? 뭐야! 이 가운데가 길이었어. 오른쪽 왼쪽 가면 죽는 거였어. 야, 친구야, 너는 그걸 봤는데도 그렇게 가서 죽니? 꼭 이렇게 학교 다닐 때도 답을 알려줘도 틀린 친구들이 있어. 저장하고요. 이 계단 뭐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점프하면 더 빨리 내려갈 수 있어요. 도도도도 차차차차차차. 나이스. 오케이. 책. 점프 점프 점프. 쉬지 않고 점프를 하는 파란젤리 선수. 과연 여기서 한 번도 부딪히지 않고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사실 한번 방금 부딪혔다는 사실. 왼쪽 오른쪽. 이번 오른쪽. 아, 왼쪽이네. 오른쪽이라 하면서 왼쪽으로 가버렸네. 대박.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뭐야 뭐야 뭐야. 저장하는 건 줄 알았어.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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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너무 빨라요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앞으로 가고 싶어. 제발. 여기 너무 빨라. 오케이. 힘든 싸움이었다. 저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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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따 따다다다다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오케이. 37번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뭔가 100개는 돼야지 끝날 느낌인데? 이 타워? 숑숑숑. 저희 검은색 존에 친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구만. 나도 검은색 존 입장! 긴장들 하시라고요. 파란젤리가 왔으니. 여기가 어렵나 보다. 친구들이 다 죽네. 이거 뭐야? 이래서 얘들이 많이 죽나 보다, 친구들이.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야 돼? 아, 잠깐만요. 아, 이거 가기도 힘들어. 한 번에 죽나 다음엔? 그런 건 아닌데. 왜 여기서 많이 죽지? 아, 잠깐만요. 아, 죽는 이유가 있었다. 블럭이 사라졌다가 생겼다가 하네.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야 돼. 아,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이게 생겼을 때, 딱 이게 생겼을 때 갑니다.
넌 못 지나간.
그 다음에 딱 와서 점프 점프. 오케이. 블럭 사라져요. 블럭 사라져요. 블럭 사라져요. 여기 블럭 사라져요라고 써져 있네. 얘들아, 이게 어렵니? 나는 쉬운데 너네는 어렵나 보네. 여기만 지나가면, 오, 저기 아래 보인다. 거의 다 왔어. Nice. Nice nice. 왼쪽 오른쪽 숑.
내려가는 점프맵 거의 다 깼습니다. 그 질량에 달려가고 있는 파란젤리 선수. 미리 깨고 많은 선수들이, 아니, 미리 많은 선수들이 깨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오른쪽에서 한 번 더 오른쪽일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이게 바로 파란젤리 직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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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잠깐만, 이제 좀 고난이도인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핫! 아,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점프만 잘한다면 생각보다 쉽게 넘어갈 수 있었어. 오케이, 거의 다 왔다. 가보자구. 오케이, 갑시다. 거의 다 왔어요. 아래 이제 끝이 보여. 나이스. 상상상상. 오케이, 내려가는 타워 스테이지를 모두 클리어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합니다. 아하하하하. 고마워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이 사람은 플레이어인데 여기 서서 그냥 축하해주네, 사람들. 이 사람 왜 이렇게 착해? 사진 같이 찍어요. 아니, 가버린다고? 사진 같이 찍자니까요. 니마.